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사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에게 힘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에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엽니다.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계속해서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씀으로 가르치고 계시는 부분입니다. 아, 신명기 구 장 구 절에서 이십일 절을 아, 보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거에 한 중대한 실수와 잘못에 대해서 언급을 하시면서 그들을 교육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과거에 우리가 잘못한 것 참 잊으면 좋겠지만 어떤 잘못은 우리가 두고두고 기억하고 또 오늘 또 내일을 살아가는 삶 속에서 주의해야 하는 그런 것들로 도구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가장 큰 잘못은 우상 숭배였습니다. 과거에도 그랬고 현재도 그랬고 앞으로 이스라엘 후손들에게도 우상 숭배는 계속해서 큰 걸림돌이었죠. 이 이야기는 비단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 그런 부분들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우상이 뭘까요? 우상은 두려움과 불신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모세를 통해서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시고 또 애굽의 군대를 홍해바다에서 몰살시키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애굽에서 나오게 되었죠. 그런데 이제 시내산에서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 위해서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 사십 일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하는 그 순간을 참지 못하고, 여러분 사실 사십 일이 순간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그 기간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워졌죠. 우리를 인도해낸 모세는 어딨냐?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리더를 바라보고 있었는데 그 리더가 눈에서 사라지고 또 언제 돌아올지 기약도 없어지자 그들은 자기를 인도해낼, 인도할 신을 자기 스스로 만들기 시작합니다. 두려웠기 때문에, 조급했기 때문에 불신앙적인 선택을 하게 된 거죠. 여러분, 두려워지고 조급해지면 우리도 우리를 위해서 우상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혹시 지금 내가 두려워하고 조급해하는 것들은 없는지, 또 내 두려움과 내 조급함에 대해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귀 기울일 필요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또한 어, 오늘 말씀을 보면요, 우리 자신을 위해서 만든 모든 것들이 우상이다라는 것입니다. 어, 십육 절에 보면 내가 본즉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었다. 결국은 우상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위한 것이고 우리 중심적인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그 신앙의 중심에 우리가 있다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만 하나님도 우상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여주는데요. 어제 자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갑자기 이제 바람이 많이 불어서 깼는데요. 가을도 아닌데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야, 나는 낙엽잎 하나도 그 색깔을 변하게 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인데 내가 무슨 사람을 변하게 하겠다고 그렇게 애를 쓰고 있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단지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기다리는 거죠. 기다리면 나뭇잎이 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기다리지 못하고 내 방법으로 물감을 들인다든지, 어, 갑자기 거기에 에어컨 바람을 쐬서 가을처럼 만든다든지, 아, 그렇게 하는 그 모든 행동이 잘못된 행동이라는 것을 보게 되면서, 야, 정말, 아, 내가 원하는 건 또 내가 계획한 것대로 사람들을 움직이고 또 사람들을 변화시키려고 애쓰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실망하고 화나고 또 좌절하는 내 모습은 없는지 살펴보면서, 야, 정말 나도 내 안에 우상을 만들어 놓고 있진 않은지, 하나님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하나님 내가 이렇게 했는데 왜 하나님은 이렇게 움직여주지 않으십니까? 저 사람을 변화시키지 않으십니까? 이 상황이 변하지 않습니까? 라고 기도하고 원망하고 있다면 저도 온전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우상을 숭배하고 있는 것이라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아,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삶 속의 우상은요, 아주 교묘하게 침투해 있거든요. 그래서 순간순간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어느새 하나님의 자리에 다른 것들이 올라가 있는 거예요. 내 남편, 내 아내, 내 자녀들, 또 내 사업, 내 환경, 내 욕심, 내 욕망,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제해버릴 수 있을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또한 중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계속 읽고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중보할 때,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것들을 변화시켜 주실 수 있다는 거죠. 답답하고 힘든 상황, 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붙잡는 것입니다. 비록 그것이 눈에 보여지는 것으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래도 우리는 말씀을 붙잡는 것이 필요하죠. 아, 오늘 제가 이 영상에 앞서서 여러분들에게 나무엔 씨가 부른 그 강령이라는 찬양을 아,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는데요. 내 마음을 다하고 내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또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이 두 계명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인데요. 이 계명을 지키고 이 계명을 지키는 과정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삶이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눌 수 있는 사람이 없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주변에 보시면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참 많아요. 하나님께서 떠올려 주시는 사람, 그 사람에게 텍스트를 한다든지 내가 가진 것을 나눈다든지 위로한다든지 하는 그런 일들을 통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시고 내 마음속에 있는 우리 중심적인 우상을 버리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참 순간순간에 하나님을 믿고 따른다고 하면서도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자리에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내 염려와 걱정과 근심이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또 다른 것들을 바라보게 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실 것들을 기대하며 기다릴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사랑합니다. 계속 기도하겠습니다.